유세차 갑진년 11월 18삭 19일 정사. 효자 리선족 복수제문. 고사복지 영의전.
자호 사복태언 만사유의 증경번 하열료 여금왕문엔청 오호 오등비 탄종연 추념령 무보복 반질 복유사복지령 승재중생지몽 천리지행 만민공취 동락기간 만상갱신 금일사복이거 화위공어 이참이 성봉진조두 원사복지 신불기기혼 어수위지 경영향안연 무무통 자후 오등유능 어광일지환 기사복 안식어피 영조너심 오호 오등피 탄종연 추념염 무보복 반질 복유사복지령 승재중생지몽 천리지행 만민곤치 동락기간 만상갱신 금일사복이거 화위공어 이참이 성봉진조두 원사복지 신불기기혼 어수위지 경영향안연 무무통 상향.